그리스도인의 삶, 오늘은 홍기영 목사님의 글입니다. 주님을 의식하는 습관, 주님을 의식하는 습관. 오늘 이야기는 저에게도 꼭 필요한, 특히 요즘에 꼭 필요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귀 기울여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혼자 있을 때 위험합니다. 어느 날 혼자 있는데 어떤 게임이 아주 재밌다는 얘기를 들은 것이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에 그 게임 어플을 다운받았습니다. 한번 해보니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입문한 첫날 게임 점수가 7만 점을 넘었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교인들이 온라인상에서 내 아이디를 알아보고 인사를 했습니다. 으악! 들켰다. 그 뒤로 바로 게임 어플을 삭제했습니다. 교인들 입에서 목사가 기도도 안 하고 게임만 하나 보다 라는 말이 나올까봐 걱정되었습니다. 정신이 번쩍 났습니다. 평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보다 세상적인 취미활동과 자극적인 즐거움을 주는 일에 더 많은 시간을 쓰지 말자고 설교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려는 말은 게임을 하는 것이 죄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다만 인간은 누구나 죄성이 있기에 죄가 되기 쉬운 행동을 처음부터 하지 않도록 철저히 경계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심각한 잘못이 작은 이탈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항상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 의식하면 죄가 자리 잡지 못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너무 멀리 두는 것입니다. 때로는 알면서도 나태해져서 그분을 의식하지 않으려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그분이 나와 늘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믿음과 인격적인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나를 아무도 보지 않는 것이라는 사고의 습관을 하나님이 항상 보신다는 쪽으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오늘 순간에 주님을 의식하는 자가 주님의 참된 종입니다. 예, 더, 더 가까이라는 책에서 홍기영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저도 가끔 나태해지고 또 어떤 것에 말씀적이지 않은 다른 것에 마음을 둘 때가 가끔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저를 채찍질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도 주님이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그리스도인의 삶이었습니다.